아유, 재밌다, 그지?
다시 탐색하는 거지.
자연스럽잖아.
엘리베이터 여기 타고.
음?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. 응? 해봐. 할머니. 아이고 좋아. <laughs>
그 귀여워.
잡은 게 너무 웃겨. 뭐? 우유 먹게? 응? 이거? 빨리 줘요. 어디가 사니? 인형 좋아해? 중에 이 토끼가 좋은지 강아지가 좋은지 알려줘. 왜 이렇게 입 나왔어? 빠이빠이. 집이 알아보러 다니기 아주 피곤하다, 그치? 아치! 어이구! 산이 오늘 새벽에 밥 안 먹었다며? 깨지도 않았다며? 너무 이쁘다. 너무 잘했어요. 항상 이제 그렇게 자는 거예요. 그래야지 키도 쑥쑥 크고 더 건강해진대. 알겠지? 네. 어이구, 대답했어? 어이구, 대답 잘하네. 어이구. 안녕하세요. 저 살쪘죠? <laughs> 이산, 살쪘지요? 아! 카메라. 아이고, 좋아. 타니. 까꿍.
가끔. 아니, 가끔. 며칠 됐어요, 오늘? 산이 오늘 백삼십구 일인가? 줘? 줘봐. 만질 거야? 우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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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니, 티비, 티비 보지. 큰지. 여름이 엄마가 어? 얘한테 딱 맞다 이러더라.
그럼 배터리 어떻게 갈아야 돼?
아니다, 괜찮다. 봐봐. 갈 거야, 그냥. 해.
좋아한다.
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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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좋아한다. 또 배터리 응, 해줄게.
어두워. 이거 화면 조정했어 색깔?
이거 어떻게 나오는지.
해봐. 뽀얀 하얀 피부가 안 하얗게 나오니까. 띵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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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아니, 아빠가 더 좋은 거 사준대.
힘들어.
아빠 용돈 줘. 좋아? 엄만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인데.
선물 무슨.
서 있고 싶어가지고. 옳지. 깼어? 깼어? 누가 긁었어? 응? 누가 아이야 했죠? 여기다 아이하고 여기다 아이하고 아이야하게 하고 혼내줘야겠다. 누군지, 그지? 코. 어? 입은 어디 갔어? 입 어디 갔어? 짝짝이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. 손.
어떻게 이렇게 됐어? 똑바로 한 바퀴 돌아갔네? 우와. <laughs> 똑바로. 산이 한 바퀴 돌았어? 어떻게 돌았지? 짜짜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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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깽! 깽깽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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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빵! 빵빵빵! 빵빵빵! 목욕하고 나왔어요. 그치? 맘마도 먹고. 괌에서, 응? 감옥에서 아빠가 고른 옷이 이제 맞는다. 그치? <laughs> 이게 뭐야? 개굴개굴. 언제 이렇게 커서 이게 맞아? 응? 언제 이렇게 컸어? 미열나는 우리 아가. 응? 이렇게 안 잔 지 오래됐는데, 그치? 엄마 품에 안겨서 자네. 아프지 마세요. 응? 엄마 왔네. <laughs> 잘 잤어? 잘 잤어? 아이고, 입 찢어져. 아이고, 입 찢어져. <laughs> 입 찢어져. 오늘은 컨디션이 어때? 응?
안 아파요, 오늘은? 열이 왜 났지? 오늘 나갈 수 있어? 응? 오늘 나갈 수 있어? 반짝반짝 트리 보러 갈까? 어때? 아, 이뻐. 일어나서 혼자 놀고 있었어? 아, 이뻐. 아, 이뻐.
우와. 우와. 우와.
올라가게.
우와.
잘 매달려 있네.
우와.
와. <laughs> 아유, 재밌다, 그지? 구르기. 아니, 머리 잡아. <laughs> 잘했어.
네가 했잖아, 이 새끼야.
옳지. 어이구. 어이구, 배 힘 좋네 아주. 근데 왜 뒤집기 못해? 루돌프. 루돌프. 코 어딨어? 코. 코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. 꿍. 기. 꿍.
다시 탐색하는 거지. 난 이쪽으로 잘 갔었었는데.
빰빰빵. 빰빠바밤빰빵이야. 빵빵.
아유 아유 야.
빠밤빠밤빵. 아, 지루해. 빠밤 빠밤 빰빵이야. 창문에 널 내밀까? 창문에 산이 내밀까? 껴주세요 하고.
켰어.
오, 껴줬다. 빵! 감사합니다. 감사 감사. 아.
<coughs> 미안해.
그게? 어이?
카메라는 왜 이렇게 되게 잘 보냐 진짜.
배고프다.
나도. 여기 온 김에 먹고 내려갈까 그냥?
뭘 먹고 내려가야 되나?
온 김에?
그래.
애매한 시간.
일단 패티번 먹을까?
뭐야? 부자연스럽잖아.
엘리베이터 여기 타고 가야 돼, 슬기야.
코트 입은 것도 안 찍어주고, 그치? 맛있어요? 맛있어요? 늘 휴대용이 많이 데리고 다니네. 조그만한 유모차에. 여기? 왼쪽?
응.
그러니까 없냐고.
아예서 지나갔는데?
야, 못 살아, 못 살아. 좋아? 오, 좋아하는 비닐도 있고. 엄마, 파파, 엄마, <laughs> 엄마. 이걸로 찍으니까 안 하네? 응? 이산. 뻥이? 무의식해 아주 그냥. 빡빡빡빡빡빡빡. 빡빡빡빡빡. 오지 말래. 빡빡빡빡빡. 안 나왔어. 빠바빡.
어, 얼굴 빨개진 거야. 왜 힘을 뭐 어디다 주는 거야?
어째 그렇게 웃은겨? 응? 어떻게 하다 이렇게 웃었어?
삼겹으로만 시켜?
우리 먹어보고 나랑 안 맞으면 오빠가 다 먹으면 되지. 아이. 한이 어디 갔다 왔어? 응? 어, 신났어. 그랬어? 아유, 힘들었구나. <laughs> 잘 참았어, 근데?
이런 데도 이런 것도 있고.
잘 참았어?
어. 할 말이 제일 많네 오늘.
왜 이렇게 말이 많아?
오늘 할 말이 제일 많아. 어. 보고 온 게 많아서 그래? 어디로 이사 가는 게 좋을까? 산이, 어디로 이사 가는 게 좋을까? 헉, 거기 어땠어? <laughs> 엄마? 어?
와, 너무 신기하다.
우와.
이렇게 진짜 안 웃었는데? 뭐야? 갑자기 어?
왜 울라 그래 근데 오빠? 왜 울라 그래?
아니야, 너무 신기해서. 뭐야 너? 어디 갔다 왔어?
사, 사 개월, 오 개월, 백사십 일 되니까 이렇게 웃네?
음, 저희가 너무 화가 나요. 정말 감형이 될까 봐 저희는 조심조사하는 거밖에 없네요.
그 심신미약이면은 일단 사기 분별을 못하고 이혼하고 하잖아요. 근데 차량 기록을 인정을 했고, 그리고 저희가 일반 통행 그.
어디가 제일 이쁘냐고 물으신다면 이마! 그 다음은 입술! 하얗고요. 산이 자면 엄마는 지금 빨래 돌려고 두둥두둥 맨날 젖병 지옥 설거지. 하트는, 하트는
진짜 연서가 고맙다. 어디 갖고 음식 한다는 소리는 하지 마라. 다 멍해, 다 멍.
삼십 분 잤어?
자, 오늘 또 이렇게 또 어, 청담동 며느리 룩으로 예, 함께해 주셔서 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아주 큰 웃음 주신 예, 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.
십오 분 잤나?
그냥 게임하고 왔어요, 그날.
네, 아무튼 게임이 너무 재밌었어요.
네, 쿵쿵따 하고 왔어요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 보통 이 시간이면 보통 나라 씨는 뭘 하시나요?
오늘 일요일이잖아요.
네.
저희 교회 갈 준비하죠.
아,
교회 다니는구나. 일요일마다 회개하죠.
또 꾼 적 있죠?
열아, 얼른 내려라.
아, 최근에도 나왔어요?
네, 조상님이 나와서 제가 이제 제사를 차려드리는
네.
아프지 말아라.
네.
그치?
그러면 항상 옷을 가져가세요. 잘 놀다 간다 이러고.
어, 이게 조상님이라는 게 냈다 보면 알고.
아,
그러니까 어떻게 알아, 조상님?
노래 잘한다.
그냥 느낌으로 알아요. 친한 분이구나, 친한 아니구나 되게 아는데 한 번 저한테 너네 상가집 가지 마라.
음. 오.
이러는 거예요, 조상님께서. 뭐, 어, 왜 안 너네한테 곡소리가 날 것이다.
노래 너무 잘하네.
오.
했는데 저희 엄마가 원래는 상가집을 갈 일이 전혀 없으세요. 음. 그 지석이 오빠가 꿈에 나왔어요. 근데 지석이 오빠 아들을 제가 만난 거예요.
지호를.
네, 지호를 만나가지고 지호를
자야지 열이 내리지.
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. 그걸 얼마나
네.
오 일째 미열 있어서 아주 찡찡이 울보쟁이시죠?
네.
주파를 배웠거든.
다 남겨놓을 겁니다.
컴퓨터를
징징 울었대요, 지금도. 안아달라고.
팔십이 년생이라.
산이한테 이쁘게 보이고 싶어서 화장을 하고 왔대. 예뻐해 줄 거야? 예뻐해 줄 거야? 응? 예쁜이 왜 열이 안 떨어지지? 어?
와, 이거 진짜 경사다. 어우, 여기 대단한 사람들 많네. 보물들이에요, 보물. 보물들이에요. 네. 어, 다녀오세요. 조용히 조용히 갔다 오세요. 어, 다녀오세요. 일단 그 진아 씨가 오는 대로 자 그렇다면 아, 이제 제이대 핑계고 시상식 아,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. 네.
아이, 노래 잘하네.
All of me. 다원들에게 묻는다. 안타티카에 도달한 적 있는가? 어떤 겨울이 다가와도 안타티카 코오롱 스포츠.
제가 오랜만에 아까 얘기 드렸습니다만 이런 그, 어, 뭐 이제 진행을 한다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만 아, 제가 진행을 하면서도 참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지가 지 입으로 지가 지 그러니까 옛날에 이 정도로 뻔뻔하지 않았거든.
아니 사실은 신대고 하면서 토크가 좀 더 늘긴 했어요, 형이.
늘었어요. 제 개인적으로.
갑자기 영혼이 털려.
열이 내렸네. 열이 내렸어요. 그치?
근데 저기 내가 듣다 보니까 형도 좀 예민하시네. 그 형, 이게 뭐 시선 하나에 형이.
잘했어.
예.
그러니까 이걸로 먹고 살겠죠.
잘했어.
왜냐면 사실은 드라마를 할 때는 서로 아이 컨택이나 이런 게
앉아.
아 그리고
쫙 있는데 하나 있잖아요. 컷! 끝났습니다.
앉아.
네, 세호 씨 감사합니다. 이제 저는 거기서는 이제 마음의 상처. 오늘부터는 편하게.
그렇다니까.
네, 오늘부터 편하게. 아, 장담하는데 네. 내가 말 못 놓을 거야, 두 사람.
하나, 둘, 우두! 짜잔.
울면 이거 뿌려? 물? 이거 봐. 우와. 시원해? 어때? 또 해줘? <laughs> 뭐야? 비가 오나? 물이라는 거야? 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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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랬죠? 놀랬죠? 응. 카메라만 켜면은 왜 소리 안 질러? 응? 푹! 뻥이야. 아? 오메, 귀 아파라. <laughs> 어? <laughs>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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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